하고 있는 기업은 어떻게 찾아서 영업을 하시는지.
어, 일반적으로는 제일 그 쉬운 방법이 그 박람회를 참석을 하는 것 같습니다. 박람회 때 최대한 준비를 또 잘해서 저희도 매년 일월 달마다 그 미국의 올랜도에, 아, 플로리다주 올랜도에 뭐 피지에이 쇼라고 있습니다. 그 피지에이 쇼라고 하는 게 뭐 잘 아시다시피 골프 관련된 박람회입니다. 그러면 거기에는 의류업체들, 의류 브랜드도 많이 참석을 하고 있고 저희 같은 manufacturer도 참석을 하고 그리고 다양한 게 있습니다. 뭐 골프 스크린 골프도 있고 뭐 다 뭐 참석을 하는 곳이기 때문에 거기서 저희 회사를 최대한 또 홍보를 하는 방식을 많이 좀 채택을 하고 있습니다. 현재 그 부분이 저희한테는 좀 영업 효과는 제일 컸던 것 같고, 대신 그 이후에 한번 바이어와 성사가 되고 나면 어떻게 이거를 더 관리를 잘 하느냐, 이런 부분들이 아마 조금 더 중요한 부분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아, 예, 감사합니다.
예, 저 조합, 저 우리 굿트러스트나 아니면 조합이나 구청에도 오셨으니까 예, 여러 군데 이렇게 뭐 건의사항 내지는 뭐 저 뭐 전반적인 이야기 있으면 좀 건의해 주시면 저희들이 또 반영할 수 있는 부분, 또 구청에서 반영할 수 있는 부분들을 갖다가 내년도에 반영할 수 있도록 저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
전반적으로.
저 궁금한 게 있는데요.
예. 아, 절대.
네.
아, 네네.
원단을 제조하시는 거예요?
아.
아니면 바잉 하시는 거예요?
저희가 그 예전에는 직접 원단을 다 제조를 했었습니다. 저희가 그 원사 발주, 편직 가공까지 다 그 진행을 다 했었고요. 근데 지금은 저희가 그 너무 바이어 수가 많아가지고 그걸 다 관리를 하기에는 인력적인 소모도 많이 큽니다. 그게 잘 아시겠지만 대부분 원단을 만드는 곳들이, 생산이 되는 곳들이 거의 경기도권에 다 지금 예, 분포가 되어 있습니다.
네.
그러다 보니 저희가 그렇게까지 해가지고는 너무 힘이 든 부분이 또 많고, 다양한 바이어들이 원하는 소재가 다 다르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전국적으로 이 원단 회사들과 협력을 많이 하면서 어, 저, 어, 저희가 또 필요한 소재들 또 제안도 받고, 역으로 저희가 필요한 것들 또 많이 또 저희 문의도 드리고, 예, 그렇게 하면서 함께 성장하는 추세로 가고 있고요. 그래서 저희가 이제 현재는 직접 원사 발주 이렇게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. 네.
거기에 소량 제작하면 엠오큐가 몇 개부터 시작이에요?
엠오큐요?
네.
어떤 엠오큐?
아, 굿트러스에도 다양한 바이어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.
네.
그러니까 물론 대량 발주를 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소량 발주를 하는 바이어도
어, 저희가 그 기본 샘플에 대한 개념에 대해서는 수량 제한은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
몇 장까지 할까요?
샘플은 뭐 사실 한 장부터 뭐 두 장, 열 장도 하는 경우가 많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일반 오다 수량은 저희가 이백 장을 기준해서 저희가 하고 있습니다. 모든 스타일들 뭐 이백 장이 기준이고, 아까 말씀드렸지만 그 초반에는 첫 번째 오다에 한해서는 백 장까지도 메인 오다를 저희가 해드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그렇게 해서 함께 조금 더 그 바이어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브랜드 입장에서 제일 무서운 거는 재고입니다.
맞.
재고이기 때문에 그 재고를 한번 팔아볼 수 있도록, 그래서 다 팔아가지고 재고를 안 남기는 게 브랜드 입장에서는 제일 좋지 않겠습니까? 그게 저희만의 그동안에 남들이 하기 싫었던 것을 해왔던, 살아남았던 나름의 그 또 전략과 방식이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그러면은 재고 <clears throat> 그 피스를 작게 하면은 결론적으로 단가가 올라가는 거 아닙니까?
아, 대신에 저희가 연간 사백만 장 정도를 하지 않습니까?
예.
그러다 보니까 저희 회사가 그래도 저희랑 주로 협력하고 있는 특히 원단 업체들 같은 경우는 어, 저희가 어느 정도는 또 우리 거래 조건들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. 왜냐하면 원단 업체에서도 그 소량만 하는 건 아니지 않겠습니까? 저희도 이제 점점 회사 크다 보니까 예전에는 이백 장씩 했거든요. 어떤 바이어들은 이제 한 컬러에 구천 장까지 줍니다. 만 장도 줍니다. 한 컬러에. 네. 그러다 보면 원단 업체에서는 백 장씩만 하는 건 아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아, 이 소량도 그 원단업체 입장에서는 큰 것도 하고 있으니 또 작은 것도 받아서 해도 큰 문제 없이 서로 협력을 할 수 있는 기초가 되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주로 니트 종류를 많이 하시네요.
예, 저희는 이제 다이마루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
티, 티, 다이마루 하고 우보는 많이 안 하시고, 그죠?
예. 네네. 저희는 이제 우분 같은 경우는 저희가 직접 좀 제조를 하기가 좀 힘들고, 아무래도 이제 그 봉제 자체도 우분 봉제 그리고 어 니트 쪽 봉제가 따로 나뉘어져 있다라고 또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특히 이제 우분 같은 경우는 잘 아시겠지만은 우리가 그 정경이라는 공정이 있지 않습니까?
힘들죠.
그 세로실을 위사, 아, 경사를 걸어야 되는 그것 때문에 엠오큐의 한계가 좀 많은 것 같더라고요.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우분 같은 경우는 우분을 잘하는 이제 업체가 있으시면 저희가 이제 영업을 추가적으로 미주바 영업을 같이 하고 그걸 협력을 할 수 있는 거죠. 그러니까 우분, 그럼 저희가 완사입으로 저희가 오다를 드릴 수가 있는 개념처럼 서로 협력으로 또 성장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아, 네.
네, 지금 봉제 산업이 점점 노- 고령화가 되고 있잖아요.
네.
그런 부분에서 직접 뭐 봉제를 하거나 아니면 젊은 봉제 인력을 양성을 할 수- 해서 이렇게 좀 활용을 또 할 수 있는데 그 부분에서는 향후 어떻게 풀어나갈 생각이십니까?
그 사실 이 상당히 정말 난감하고 어려운 이제 질문이 같습니다. 사실 저 회사도 막 크게 어떠한 계획을 세우고 있다라고 제가 정확하게 말씀을 좀 드리기는 어려울 게 현실 같습니다. 다만 저희 회사도 이제 준비는 해야 되기 때문에 올해 그 시월 달, 아, 십일월 달쯤이었나? 저 어디고 중국의 저 시스마 그 봉제 박람회를 또 다녀왔고요. 봉제 공장 대표님들과 같이 조인해가지고 함께 또 다녀왔습니다. 어떻게 하면 열 명이 할 수 있는 일을 여덟 명이 할 수가 있을 수 있을까? 이런 부분에 대한 고민을 많이 하고 있고, 그리고 추가적으로는 저는 아직까지는 사실 뭐 정부 측에서 크게 준비를 하시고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현재 제일 문제가 되는 게 우리나라의 초고령화 사회라는 것입니다. 앞으로 실버 산업 과연 어떻게 할 것이냐. 저는 이게 앞으로 우리나라 향후 대통령이 어떻게 또 바뀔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생각할 때 언젠가는 그 실버 산업을 또 특히 고령화 인원을 쓰는 곳에는 나라에서 지원이 조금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언제까지 지금 벌써 육십오 세 이상의 인구가 엄청나게 많이 지금 늘었습니다. 나중에 되면 진짜 이게 뭐 속된 말로 폐지를 주울 사람이 너무 많아져가지고, 예, 그게 그까지가 경쟁이 될 수도 있겠죠, 사실은 속된 말로. 근데 나라 입장에서는 국민연금이라든지 이런 고갈에 대한 문제도 분명히 걱정을 해야 될 것이고요. 그러면 과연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? 어, 육십오 세 고령 인구를 채용을 하고 또 쓸 수 있는 기업에게다가는 어느 정도의 혜택을 좀 부여를 한다라든지 뭔가에 저는 산업이라든지 이게 변화는 분명히 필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. 그러면 그런 기업들을 아마도 조금 더 현명하시고 더 이제 좀 미래를 생각하시는 정치인 분이 나오신다라고 하신다라고 하면 좀 저는 이러한 부분에서 또 다른 뭔가의 변화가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, 그거는 사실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. 또 바람이기도 하고요. 다만 저희도 이제 조금 조금씩 어, 일단은 신규 저희가 거래하고 있는 봉제 공장에 새로운 설비를 조금 넣어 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. 물론 저희가 그 봉제 설비가 비싸가지고 다 드릴 수는 없습니다. 다만 어, 조금 이 봉제 설비로 해가지고 뭔가의 혁신을 조금 생산성 향상을 하겠다 하는 공장이 있으면 저희가 만약에 오천만 원이면 오천만 원 정도는 저희가 돈을 우선적으로 빌려드리고 그런 다음에 뭐 매월 얼마씩 좀 차감하는 방식으로 해가지고 어, 공장도 잘 될 수 있고 저희도 함께 잘 될 수 있는 방향으로서 점점 조금 그런 계획을 세우고 있다라는 것 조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
저,
네, 혹시 다른 질문 있으십니까?
다음은 개인적으로 하고.
네. 없으면 저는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뭐 조합이나 아니 우리 구청에 다른 뭐 건의사항 없으시, 없으, 없었습니까? 없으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저 오늘, 오늘 장시간 동안 이렇게 저 또 시간을 내주, 내가지고 이렇게 오셔가지고 어 우리 성과보고회 및 우리 저 굿트러스트 강연까지 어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저 오늘 저 성과보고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